저희 연구팀의 두 번째 실험은 세대나 성별이 서로 다른 두 사람씩 12쌍이 의견이 갈리는 이슈에 대해 대면 토론을 진행하는 상황이었습니다. 12쌍 중 6쌍은 이슈 토론 전에 개인적인 이야기를 5분 정도 나눈 후에 토론을 시작하는 조건이었고, 다른 6쌍은 개인적인 이야기 없이 바로 이슈 토론으로 들어가는 조건이었습니다. 실험 영상 두 개를 보시죠.
선거 연령을 18세로 하면은 18세에 해당되는 나이가 고3 정도 되잖아요.
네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18세로 하향을 하면은 고3이니까 수능 시험 준비도 하고 해야 돼서 일반적으로 이런 선거라든가 이런 거에 신경 쓰는 것보다 공부에 더 집중하는 시간이 더 많을 것 같아가지고 선거 연령을 18세로 하향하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저도 이제 아버지 세대나 이런 분들은 18세는 너무 생각하는 게 너무 아직은 공부할 때고 그렇게 정치적으로까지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고 공부에만 열중해야 되지 않을까.
예.
저희 부모님 세대도 그렇고 또 연배가 좀 있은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저는 의외로 선거권이 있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의견이 좀 다르다 보니까, 그리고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지 않고 바로 이슈 토론을 하다 보니까 눈을 이제 마주치고 얘기하기보다는 이제 다른 생각을 하시면서 가끔은 마주치시지만 계속 어떤 공감하는 분위기에서 하시지는 않고 본인의 생각을 정돈해서 얘기하시려고 애쓰시는 모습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는 개인 대화 없이 바로 이슈 토론을 진행하다 보니 아무래도 좀 어색하고 긴장된 모습을 보입니다. 이번에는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눈 이후에 이슈 토론을 시작한 팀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식.
아, 또 음식이 나왔네.
예,
아침 드시고 오셨나요?
예, 아침은 네, 꾸준히 먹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평소에 어렸을 때부터 먹는 버릇이 들었다 보니까 예, 습관이
아, 맞아요. 습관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이제 이슈 토론 들어갑니다.
은퇴하고 나서 뭐 하는 것도 없이 그냥 건강한데 그냥 배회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보면 그런 것들 본다면 조금씩이라도 늘려가는 것들이 있으면 이렇게 풍조를 만든다면 더 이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실업, 이게 청년들이 직장이 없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뭐 연장을 하게 되면 이제 그분들은 이제 쭉 다니시니까. 근데 그 젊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조금 뭐 줄여서 청년들을 위해서 이제 일자리를 조금 더 해주면 더 좋지 않을까.
네. 그렇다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정년을 유지한다고 해서 청년 일자리를 더 늘릴 것 같은 생각은 안 들거든요.
네.
저는 그래도 65세까지 연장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 그래요.
두 분이 의견이 다르지만 굉장히 편안한 분위기에서 말씀을 나누고 계시죠. 예. 그래서 이 면대면 소통이 어떤 의견이 다르더라도 소통 방식에 있어서 좀 완화된 이제 방식으로 소통을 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그 결과로서 공유되는 부분은 더 많아질 수 있다.
네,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 모두 느끼셨겠지만 세대나 성별이 다르고 의견이 다르더라도 대면 상황에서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눈 후에는 훨씬 더 자연스럽게 상대 의견을 경청하면서 이슈 토론을 잘 이어갑니다. 참여자들이 전문가가 아닌 우리 주변에서 오며 가며 쉽게 만나볼 수 있는 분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이슈에 대해 다양한 근거에 기반을 둔 다양한 생각을 가지고 있고 의견과 세대가 달라도 특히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눈 후에 토론한 조건에서는 충분히 잘 이야기를 진행해 가면서 서로의 공감 영역을 넓혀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의견이 다르더라도 서로 인정해주는 영역이 넓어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